샬롬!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멋진 모습으로 하나님 예배해요. 찬양을 큰 목소리로, 율동을 큰 동작으로 온 마음 다해 하나님 예배해요. 사랑으로 유치부 화이팅!
하나 되는
모두 다 함께 찬양 속으로 출발!
우리 신나게 발 굴러 같이 찬양해요.
신나게 발 굴러 쿵쿵쿵 즐겁게 노래해 랄랄라 두 손을 높이 번쩍 들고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이 지으신 나의 몸, 하나님이 주신 예쁜 목소리, 하나님이 주신 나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찬양해.
우리 한 번 더 찬양해요. 큰 소리로 큰 목소리로 해주세요.
신나게 발 굴러 쿵쿵쿵 즐겁게 노래해 랄랄라 두 손을 높이 번쩍 들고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이 지으신 나의 몸, 하나님이 주신 예쁜 목소리, 하나님이 주신 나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찬양해.
한 번 더.
하나님이 지으신 나의 몸, 하나님이 주신 예쁜 목소리, 하나님이 주신 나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찬양해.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연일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를 두렵게 하지만 언제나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누구를 만나던 어떤 상황에 놓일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으며 놀라지도 않으며 오직 우리 주님만을 의지하는 담대한 믿음의 아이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십계명 제사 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제사 계명의 뜻은 하던 일을 멈추고 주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뜻이에요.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세요. 전도사님과 함께 큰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제사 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아멘! 친구들, 지금은 하나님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두 눈을 크게 뜨고 두 귀는 쫑긋쫑긋 전도사님께 집중! 모두 다 함께 말씀 속으로 고고! 큰 군대가 되었어요. 같이 한번 읽어봐요. 큰 군대가 되었어요. 그래서 나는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그래서 나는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예언했고
예언했고 생기가 그들 가운데 들어가
생기가 그들 가운데 들어가 그들이 살아났다.
그들이 살아났다. 그들은 발을 딛고 일어나
그들은 발을 딛고 일어나
매우 큰 군대를 이루었다.
매우 큰 군대를 이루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이 뼈들은 이스라엘 백성이다.
사람아, 이 뼈들은 이스라엘 백성이다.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뼈가 말라 버렸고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뼈가 말라버렸고
우리의 희망이 사라졌으며
우리의 희망이 사라졌으며
우리는 망하였다
우리는 망하였다 라고 한다.
라고 한다. 에스겔 삼십칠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
에스겔 삼십칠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
아멘.
아멘.
어느 날 하나님은 에스겔만 볼 수 있는 계곡으로 그를 데려가셨어요.
세상에, 그 계곡에는 사람의 뼈가 가득했어요.
이 뼈가 다시 살 수 있겠느냐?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물어보셨어요. 오래되고 바싹 말라버린 뼈를 본 에스겔은 알 수 없었어요. 하나님만이 알고 계십니다. 뼈 무더기는 아무런 희망이 없어 보였어요. 친구들, 하나님이 만드신 아담 이야기를 기억하지요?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하나님의 숨을 불어넣어 살아있는 사람이 되게 하셨어요. 그때처럼 하나님이 뼈들에게 숨결을 불어넣으시면 비록 바싹 말라있는 뼈라도 다시 살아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뼈들을 향해 말했어요. 하나님의 숨이 너희에게 들어가면 너희가 살아나리라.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덜거덕 덜거덕 뼈들이 서로 한 곳에 모였어요. 뼈들이 서로 붙고 그 위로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고 피부가 덮였어요. 그런데 아직 살아있는 생기는 없었어요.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에스겔이 대신 또 전했어요. 사방에서부터 살아있는 생명이 와서 이 죽은 자들에게 불어라. 그러자 그들이 살아나 큰 군대가 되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숨결이 닿으면 죽어있던 뼈도 새로운 생명을 얻을 수 있어요. 하나님이 다시 안아주시고 일으켜주시면 지금 다 망해버려서 나라를 잃고 힘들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다시 일어날 수 있다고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잘 믿고 따르기로 약속했어요. 하나님도 이스라엘을 잘 돌봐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복을 받아서 큰 나라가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할 때도, 하나님 대신 힘 있는 나라를 의지하려고 할 때도, 그래서 바빌로니아라는 큰 나라가 쳐들어와 망했을 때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거나 떠나지 않으시고 언제나 함께 하세요. 하나님은 생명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다시 좋아질 수 있어요. 유치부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죽어있는 뼈들의 숨결을 불어넣으셨어요. 그러자 뼈들이 살아나 큰 군대가 되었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의 숨결이 닿으면 무엇이든 되살아날 수 있어요.
생명의 주님, 생명의 하나님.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세요. 우리가 벌을 받을 수는 있어도 우리를 버리시거나 떠나지는 않으세요. 하나님의 이 약속은 영원히 변하지 않을 거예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언제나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며 말씀을 따라 사는 멋진 예배자가 되세요. 아멘. 가슴에 예쁘게 손을 모으고 전도사님 따라 기도해요. 하나님, 저에게 생명을 주시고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생명을 주시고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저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걸작품 같이 찬양해요. 흙으로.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한 번 더. 같이 찬양해요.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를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월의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아멘.